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저희 동네입니다. 동네 공원인데 지금 버스 타러 가면서 잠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 자신에게 보약을 주기 위해서 오늘은 거제도 만지도로 갑니다. 오늘 이른 아침 상춘객들이 많습니다. 다 어디로 떠나겠지. 출발입니다. 출발. 기내식입니다. 기내식.
네, 자생해 주세요.
주먹밥.
성함하고
멀리 갈 때는
김하고 뭐 안에 이게 떡도 주고 물 음료수 줍니다. 이게 아침입니다.
진짜 멀리 갈 때는 배 시간 때문에 다 아는
배 시간 때문에.
오늘 일정은 그렇습니다. 밴드에 제가 공지를 해놨고, 점심은 만지도에서 2시 10분, 20분에 만지도에서 달아항으로 나옵니다. 나와서 일단 식당으로 이동 시간이 한 30분 정도 바로 앞에 하려고 했는데 그 허가가 안 나가지고 그 식당은 포기하고 통영시장 쪽에 거기에 해물탕이랑 생선 으로 준비해 놨으니까 드실만 하실 겁니다. 시가는 17,000원 인당. 예, 남는 거 없어요. 예, 남는 거 없으니까 막 알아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laughs> 예, 저는 저희들 뭐 계획은 크게 남기고 싶은 마음 없고 주고 갈 자식도 없고 신랑도 없고 아무도 없어. 그래서 다 섞으려고 그냥, 예, 다 섞으려고.
낙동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유 휴게소입니다. 이제 1시간 40분 정도 더 가야 된다는데 잠시 화장실 볼일 보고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가 무슨 대교입니까?
마창대교입니다.
마창대교랍니다.
예, 마창대교랍니다.
명칭은 마창이랍니다.
마산창원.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올 때는 노래방 안 한다 했지요? 허무한 맹세였다.
나만의 사랑들여
아, 멋지다.
두 번
제 바다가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잘한다.
하루하루 소중하지. 예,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자, 저희들 달아항에서 10시 30분에 출항을 합니다.
멋져.
그러면 어디 이리 다 좋아.
예. 야.
개인적으로 이래 못 온다.
뭐 우리 뭐 낚시 나오고 뭐 옛날 그랬지 뭐.
산에 올라가 또 올라가면 뭐.
아, 도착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 오늘 우리 상춘객들이 들이네, 썸나들이. 안녕, 잘 가. 여기 연대 만지도 출렁다리 매표소입니다. 요 시간을 잘 보셔야 됩니다. 통영 에코파크, 에코파크. 보청계. 그러네, 입항하네. 화이팅!
자, 앞뒤로 좀 승선하시기 바랍니다. 앞뒤로. 저 뒤로도 가시고요. 앞뒤로 승선.
출발!
우리는 가두리 양식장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1년에 100명씩 1000명이 내려갔는데 모두 연락두절입니다. 나중에 알아봤더니 인고의 세월을 보내고 있는 매일 청어남은 육지를 그리며 외로운 침략을 하겠다 하여 연대도, 만지도 주민들은 저 출렁다리를 만지도 출렁다리, 연대도 주민들은 연대도 출렁다리라고 3년 동안 두 마을이 싸웠습니다. 그래서 두 마을의 사랑과 행복을 위하여 제가 다리 이름을 바꿔드립니다.
미역 냄새가 확 납니다.
자, 만지봉 갔다가요. 예? 갔다 와서 만지봉 저 올라가, 절로 올라가고, 여기 섬은 이래 갔다 온다. 섬은 여기서 일로 올라갑니다.
야, 가운데 다리 멋집니다. 화이팅!
만지도 다리.
멋져요. 야, 야 좋네. 한번 써보이시다. 물 맑고 경치 좋고 사람 좋고 찰칵찰칵 이게 낚시하시네.
그래도 여기는 저게 막혀 있다, 그지? 그 방어실에 그게 뚫려 있잖아. 이게 투명이잖아. 예, 예. 그지? 방어실이 투명이에요? 네, 투명이에요. 방어실.
아저씨 화이팅! 세월을 낚으시네. 나도 세월을 참 많이 낚았는데. 상고오동이 울어대는 이별의 인천항구, 갈매기도 슬피 우는 이별의 인천항구. 아, 좋다. 이제 연대도입니다. 연대도. 연기를 피워서 외적의 신호를 알렸다 해서 연대도라고 한답니다. 만지도는 사람이 좀 늦게 살았다. 그래서 늦을 만자를 써서 만지도라고 한답니다. 물포구입니다. 이거 어릴 때 이거 진짜 귀한 건데.
아, 이게 붉은 열매 정말.
저거 먹는 거예요?
아, 그러면요. 뭐 우리 에메랄드 빛을 합니까? 물 맑지요. 여기는 가족 단위로 왔는가 봅니다. 아유, 아들 화이팅! 멋지다. 아들 만세! 안녕 해줘야지 아저씨. 손 한번 들어줘야지. 그래. 아, 배가 내리면 복닥복닥하고 또 한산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만지도, 여기는 연대도. 예, 여기가 만지도 명품 마을이랍니다. 명품. 갈매기가 끼룩끼룩하고 만지섬 마을인데 국립공원이랍니다. 국립공원.